내가 이거랑 어떻게 그냥 우연으로 그냥 이쪽에 놓, 놓으시는 건가? 이동해보죠. 우연으로 바뀌었지. 우연으로 뭐 겹쳤겠지 뭐. 아까 여기 비에랑 공성이랑 있었는데 팔십일 년 넘어갔나? 예, 저도 좀 이따 굿닥터 봐야지. 봐야 돼요. 굿닥터 저번 거 봤는데 하나 남았어요. 하나 봐야 돼. 남은 거 봐야 돼. 저는 팔십일, 팔십일 여기 러쉬를, 팔십일 러쉬를 마지막으로 방송 전 그 종료하겠음. 너무 피곤해서 아라카 가기 싫음. 님을 위해서 아라카 가려고 한 건데 피곤했어요. 그리고 님이 보지도 않는데 아라카 왜 가, 아라카 왜 가요? 그냥 녹화본으로, 녹화본으로 하기 싫음. 한 치북 검성이었네 이 새끼. 치북이 지옥 아니고. 하나 더 아우토네. 둘. 호법. 호법. 호법 살성. 아이고 또 공성님 또 계시네. 공-, 살성님 충의 즉-, 즉변. 충의 즉변! 뭐합니까? 오, 뭐, 많다. 아이고 많았네. 어차피 정가를 버틸 수 없었을 것 같아. 어차피 정가 못 버텼고 정가로 공저 못 버텼을 것 같아. 하나 즉변이라도 살성이 하나 더 있었기 때문에. 우리 서버분들이 왜 다 잠수야 지금. 유아트님하고 신혁기님만 보고. 구리구리 빈다치님 아이디가 또 구리구리네. 구리구리시네. 근데 제가 키스크 여기 박는 게 아니고 사우로에 박아야 되는데 <laughs> 사우로에 박아야 됐었는데 이쪽 페페군에 박았네. 일단 님도 고생하셨고요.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방송 했는 거는 아프리카 홈페이지에 지금 바로 올라갑니다. 바로 올라갈 거예요. 바로 제, 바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보기로 바로 올라가요. 자동으로. 자동으로 바로 올라가게 배치가 됐더라고요, 프로그램이. 예. 엽기님, 엽기님 다음, 다음에 오시고, 엽기님, 엽기님 나오셨네. 지금 홈페이지 가면 바로 동영상 있어요. 다음에는 또 아라카 방송을 또 아라카 솔프리를 보여달라고 해가지고.